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옷장 터는 남자 옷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에트로에서 이렇게 기프트를 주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언박싱도 해보고, 전에 제가 구매했던 이 블레이저 있잖아요. 사실 이 제품을 셋업으로 구매도 했고 이 제품하고 매치하려고 다른 제품도 제가 가져온 제품이 있어요. 저도 이 제품을 내년 봄까지는 못 입을 줄 알았는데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미쳐가지고 십육 도 막 이렇게 찍길래 다행히 또 입고 나올 수 있어가지고 오늘 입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좀 오늘 착장한 거 좀 느낌 어떤지도 보여드리고 오늘 같이 기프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기프트 언박싱부터 가볼게요. 일단 이렇게 예쁜 홀리데이 쇼핑백에 담겨져 있고요. 일단 이건 빵이거든요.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에트로에서 이렇게 카드를 주셨는데 이 카드는 일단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일단 뭐 메시지들이 있고요. 이런 예쁜 홀리데이 패키징에 담겨있는 빵이고요. 이 제품은 이제 제품명은 파네토네 밀라네제. 이 제품은 무려 천 그램, 일 킬로그램네요. 아무튼 이런 빵이고요. 이거는 크리스마스용 그런 빵일 거예요. 일단 제가 언박싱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패키징이 너무 예뻐가지고 까기가 조금 부담스럽네요. 이런 빵이고요. 이거 제가 옛날에 돌체에서도 이런 거 받아가지고 먹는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, 와, 이거 먹는데 한 며칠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도 좀 아마 오랫동안 먹지 않을까, 거의 뭐 먹다가 상해서 버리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입고 있는 이 수트, 수트 셋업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전에 이 블레이저 소개를 한번 드렸잖아요. 이 블레이저 저랑 다시 한번 살펴보실게요. 보시면 이제 버튼 자체가 꽃자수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블레이저고요. 안감 보시면 안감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원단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그리고 또 이 제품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소매, 소매 부분에 이렇게 버튼 디테일이 굉장히 많고요. 뒤태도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오늘 입고 있는 바지는 셋업인데 이 바지 굉장히 통이 크고 이렇게 기장감 있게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길게 수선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고 있고요. 약간 하이 웨이스트 느낌이죠. 그리고 일부러 길게 수선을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제품 같이 입어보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금 전에 이게 살짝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벨트 같은 경우도 에트로 제품인데 이렇게 꽃무늬로 이 제품하고 좀 비슷한 무드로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살짝 보일 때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제가 예전에 레트로 하면 에트로 하면서 미켈레 구찌 말씀드렸잖아요. 진짜 그거랑 똑같이 저도 지금 셔츠도 구찌고 웬만하면 이제 미켈레 구찌로 같이 매치를 해봤거든요. 그래서 액세서리 보시면 액세서리도 다 이렇게 꽃 문양 이런 식으로 다 매치를 했고요. 반대쪽 팔도 역시 이렇게 꽃 무드로 다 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백도 bamboo bag 들고 왔거든요. 재킷백과 더불어서 구찌 시그니처 제품이죠. 이 bamboo bag을 같이 매치를 했고요. 선글라스도 보시면 약간 bamboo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선글라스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이런 레트로한 무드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일단 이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안 데려올 수가 없는 그런 핏이죠, 사실. 그 다음에 신발도 오늘 구찌로 착장했습니다. 미켈레 시절 구찌. 그리고 이제 미켈레 시절 구찌가 좀 그리우셨던 분들은 에트로를 가보실 만한 게, 일단 보시면 요즘에 구찌에서 안 쓰고 있는 디테일들을 다 그대로 쓰고 있어요. 예전부터도 이런 무드였고 디자이너가 또 바뀌면서 마르코 드 빈센초로 더 약간 뭔가 미켈레 감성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. 일단 보시면 되게 유러피안 감성인데 여성복들을 이렇게 보시면 예전 구찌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좀 보실 법한 그런 무드잖아요. 여성복들도 이런 무드거든요. 사실 남성복보다 여성복이 훨씬 예쁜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해요. 남성복들도 되게 예쁜데 여성복들이 굉장히 예뻐가지고 사실 더 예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도 조금 여자가 아닌 게 슬플 정도로 예쁘다, 뭐 이 정도 느낌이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미켈레 구찌가 좀 그리우셨던 분들 이제 에트로 가서 찾으시면 될 것 같고, 금액대도 좀 더 합리적인데, 물론 이 제품들은 굉장히 비쌌어요. 런웨이라서 금액대가 좀 있었는데 또 일반 제품들은 굉장히 좀 합리적이거든요. 의외로 코트라든가 이런 거. 그래서 가셔서 보시고 조금 마음에 드시면 거기서 좀 많이 찾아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 에트로 제품들 살펴봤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옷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옷장 터는 남자 옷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